이 장 십사 절 한 절 한 절을 읽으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예수님이요, 이 땅에 오셔가지고 천국 복음을 전할 때에 앉아서 말씀을 전했어요. 그죠? 유대인들은 이렇게 앉아서 하는 것이 관례예요. 그죠? 유대인 랍비들도 그렇고 예수님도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오더라. 이런 구절들이 나오죠. 앉아서 예수님 말씀을 많이 전했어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사물을 잘 활용을 하셨어요. 그죠? 그때 당시 이천 년 전에는 마이크 이런 게 없으니까 어, 산 위에서 올라와 백성들이 앉아있으면 사, 예수님은 바위 같은 데 높은 데 가서 앉아서 말씀을 전했겠죠. 또 강가에 바닷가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해변가에 사람들을 다 앉혀놓고 예수님은 배를 띄워서 바다에서 강에서 말씀을 해변가를 보면서 말씀을 전한 거죠. 오늘 우리 말씀을 나누는 핵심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얼마나 대단한가 하는 것을 바울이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 바울은 지금 어디에서 이 편지를 기록하고 있냐면 골로새서를 어, 로마에 있는 감옥에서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예. 로마에서 감옥에서 기록을 했다고 옥중서신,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이런 게 다 전부 다 어디에서 전한 복음이냐면 옥중서신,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어, 첫 번째 투옥돼 가지고는 어, 이렇게 말씀 많이 전하고 또 기록을 한 성경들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좀 있다가 석방되었다가 두 번째에 바울이 구속됩니다. 자, 구속돼 가지고 에이디 한 육십칠 년, 육십팔 년경에 로마에서 순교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골로새서가 옥중서신이기 때문에 몸이 자유롭지 못하고 골로새에 가지 못하는 상태에서 지금 이 골로새서를 개척한, 골로새 교회를 개척한 에바브로가 바울에게 로마 감옥까지 찾아와가지고 골로새 교회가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단들, 그노시스와 같은 이단들이 나타나서 온갖 예수님이 전했던 복음과는 다르게 자꾸 전하고 예수님을 꼭 믿어야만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행함으로 구원을 얻고 그노시스가 주장하는 어떤 특별한 영적인 지식을 소유하게 되면 구원을 얻는다. 또 천사를 숭배하는 사상 이런 것들을 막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아, 이 골로새 교회가 걱정이거든요. 그래서 감옥에서 지금 편지를 썼는데 생각보다도 이 골로새 성경이 굉장히 복음적인 메시지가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십사 절에 우리를 거스려 우리를 대적하는 법문의 정서를 그의 십자가에 못 박아 도말하고 제하여 버렸다. 자, 여기에서 법문의 정서, 한글 개역 성경에는 법조문으로 쓴 정서다 이렇게 길게 써놨는데, 그럼 법조문의 정서는 뭐를 말할까? 자, 구약의 유대인들은요, 구약 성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섯 권을 토라라고 합니다. 토라. 뭐란다고요? 토라. 자, 토라는 영어로 말하면 law, L A W, 법이라는 뜻이에요. 법.
자, 토라를 유대인들은 다 외웠어요. 그죠? 그래, 유대인들은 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 토라를 자기들은 진짜 성경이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거는 이 토라를 해석해 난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 원래 유대인들은. 그러면 토라를 제외한 나머지 거는 성경이 아니냐? 성경이죠. 그죠? 예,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 모세를 통하여 전달되어 오는 토라, 요 율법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했다 이런 뜻이죠. 자, 토라가 문서로 되어 있는 토라가 있고 유대인들은 그거를 설명을 입으로 말로 해준 설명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구전으로 내려오는 토라가 있고 율법의 문서로 적어가지고 내려오는 토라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다 이렇게 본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게 우리가 말하는 신학적으로 맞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내려오고 여러분들 오늘 네 장의 프린트를 드렸어요. 거기에 보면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문서가 거기에 쭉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해놓은 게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구전 토라가 있고 그 다음에 랍비 문학에 내려가면 미시나라는 게 있습니다. 미시나. 이 미시나가 뭐냐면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의 이 토라를 해설을 해놓은 거예요. 약간 이해가 안 가는 거를 랍비들을 통해서 이렇게 해설을 낸 것을 미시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미시나하고 모아가지고 좀 이따가 나올 게마라라는 거, 좀 더 주석을 상세하게 달리, 달아난 거를 게마라라고 하는데 그 두 개를 합쳐서 만, 만드는 것이 탈무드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의 탈무드가 유명하죠. 그죠? 예, 이런저런 설명을 해놓은 게. 그래서 제가 탈무드도 가지고 있고 미시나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내용을 읽어보면 성경을 장황하게 자기들 나름대로 해설을 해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탈무드 다음에 미드라시라는 게 있습니다. 미드라시. 이름은 좀 비슷한데 내나 미드라시라는 말이 탐구하다, 조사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앞에 있는 토라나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해석하고 주석을 달아난 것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바울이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법 조문에 쓴 정서라고 말하는 이것이 제가 지금 이야기했던 토라, 그 다음에 뭐 구전으로 내려오는 어, 구전 토라, 그 다음에 미드라, 미시나, 탈무드, 미드라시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사용하고 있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이제 이 성경에서 지금 뭐라고 기록을 편지를 하고 있냐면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법문의 정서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아가지고 도말하시고 제거를 해버렸다. 이 말이 뭐냐면 유대인들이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들의 인위적으로 만들어가지고 법으로 만드는 그게 유대인들에게는 이제 올무가 돼가지고 아 진짜 하나님 섬기기 너무 힘드네 이런 상황까지 갔다는 거죠. 그런데 이 율법을 전문으로 해, 배웠던 이 율법 바리새인인 이 바울이 볼 때에 아 이게 문제가 많구나. 부활하신 주님을 딱 만나고 나서는 바울이 눈이 딱 열려버려요. 아하, 이 법 문서들이 결국은 우리 사람들을 다 쪼여서 죽이게 만들고 있구나. 살리는 게 아니고 그 법 하나하나 때문에 우리가 죄가 이렇다라는 것이 정죄가 되어지고 그거를 지켜야만 구원을 받는다는 식으로 유대인들이 가르치니까 이 이것이 오히려 유대인들을 망치고 힘들고 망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이유가 되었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서 오늘 이 사 절에서 십사 절에서 바울이 말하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자기의 육체를 못 박아서 죽이는 동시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율법의 법조문들을 못을 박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버렸다. 예수님이 못 박는 순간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그 억눌리게 만드는 모든 법조문도 다 못 박아가지고 날려버렸다. 없애버렸다. 이런 뜻이죠. 이해가 되세요? 예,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법 문서는 조금 전에 알려드렸던 구전 토라, 그 다음에 미시나, 그 다음에 미드라시, 그 다음에 여러 가지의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 것들이 우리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올무가 되고 힘들고 부담스러웠는가를 말해줍니다. 그거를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한 방에 날려버렸다. 그 다음에 십오 절로 내려올게요. 정사와 권세를 벗겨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아니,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십자가로 승리하게 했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울은 지금 뭐를 말하고 있냐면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미련한 자들이고 이 바보 같은 인간들을 잡아서 죽여야 되겠다고 시리아의 수도인 다마스커스로 가다가 생각지도 않는 누구를 만나냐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를 만나버린 거예요. 근데 그 예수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부활하셔가지고 바울 자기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은 자기가 만났던 이 부활의 주님을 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십오 절에 정사와 권세를 벗겨내려 밝히 드러내시는데 십자가로 어떻게 승리했다고 말하냐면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예수가 부활하셔서 승리했다는 말이죠. 그 부활이라는 단어를 딱 생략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와 부활은 뗄 수가 없다. 분리할 수 없다. 불과 분리의 관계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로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내려올게요. 제가 노란색으로 칠한 거를 다 보세요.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이나 절기에 관하여나 월상이나 안식일로 인하여 아무도 너희를 판단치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의 일의 그림자니 그 실체는 그리스도니라. 자, 유대인들이 법조문들을 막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토라, 그 다음에 미시나, 미드라시 같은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어떻게까지 지금 잘못되어 갔느냐 하면은요, 예를 들면 안식일날 일하지 마! 일어나니까 그거를 자기 나름대로 해석한 거요. 그러니까 여인이 이 바느질을 하다가 바늘과 실이 꼽혀 있는 상태에서 일을 하다가 중간에 머리에 탁 꽂고 안식일날 예배를 드리러 간 거예요. 그런데 자기들이 미시나나 이런데 토라 같은 데 뭐를 만들어놨냐면 오리 이상을 걸어가면 법을 어긴 거다, 이렇게 만들어놓은 그 구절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오리 이내로 가까운 데 회당을 간 사람은 괜찮은데 멀리 갔다 온 사람은 안식일을 범한 게 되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웃겨요. 그게 전부 다 유대인들을 올라가면은 그런 법조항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십육 절 십칠 절에서 말하려고 하는 핵심은 뭐냐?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아무것도 아니다. 마지막에 그 실체는 누구냐? 그리스도다. 주인공이 누구라 말이에요? 그리스도다. 그래서 그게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은 아니다라고 한 거예요. 모든 것들은 그림자고 진짜 형상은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거, 그 밑에 구절 하나를 적어 놓으세요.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을 적어 놓으시고 한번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이 장 팔 절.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입니다. 자, 찾았으면 십이 장 팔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마태복음 십팔 페이지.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입니다. 자, 찾아서 한번 읽어봅시다. 십이 장 팔 절 시작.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와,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 예수. 그러니까 안식일을 오리를 걸어가면 괜찮고 오리를 벗어나면 죄졌다, 이렇게 말하는 그거는 하나도 안 맞다 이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이제 안식일이 주일인데 주일을 지키는 기준은 뭐겠어요? 이렇죠. 주일날 하는 일에 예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면 맞는 거죠. 예수님이 주인이니까. 자, 예를 들어서 예배를 마치고 아픈 사람에게 병문안을 병원에 갔어요. 예수님이 기뻐하실까 안 할까요? 기뻐하시죠. 예. 자, 그런데 안식일날 느헤미야서에서 막 물건 사고 팔고 이런 거 하지 말라 했어요. 그러면 사고 팔고 안 하는 게 원칙적으로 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에 막 먹지 못하는 사람, 음식이 없어요. 먹을, 먹을 수 없는 거지가 왔어. 그러면 어떻게 하든지 먹을 거를 예배를 마치고 도와줘가지고 먹도록 해줘야 되는데 교회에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는 게 없어. 토요일날 준비를 잘 해놨으면 좋은데 없어. 그러면 앞에 있는 식당에서라도 식사를 대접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기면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예수님이 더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 돈을 안 쓴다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사고 팔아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 주인공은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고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기준이 예수님이 이 일을 기뻐하실까 안 하실까를 생각하면 주일을 지키는 기준도 그렇고 우리 생활의 모든 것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책 제목이 이런 게 나온 게 있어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해요? 예수님이시라. 아, 아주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돼요. 내용은 막 그렇게 썩 대단한 건 아니더라고. 그런데 우리의 모든 판단의 기준, 우리가 행동할 때 이걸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는 기준에는 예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를 물어보고 하면 제가 볼 때는 거의 실수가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에서 십육 절과 십팔 절의 핵심은 뭐라고요? 유대인들이 만들었던 모든 절기나 월상이나 안식일에 대한 기준은 주인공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결정해가지고 하면 된다. 십팔 절 아무도 너희를 속여 억지 겸양이나 천사 숭배로 너희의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그는 알지도 못하는 것들을 주장하고 육신의 생각을 쫓아 헛되이 헛되이 자랑한다. 자, 결국은 모든 것들, 이 그노시스주의들이 천사를 숭배해야 된다는 사상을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을 다 깨버리는 겁니다. 자, 그들은 우리의 경배 대상이 아니다. 천사는 우리를 심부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영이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 믿어야 된다. 그렇게 우리, 우리의 거를 정리하면 돼요. 자, 그 뒤에 넘어가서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 절에 천사를 경배하지 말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죠? 디모데전서 일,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미혹하는 영과 귀신들의 가르침을 따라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미혹하는 영과 귀신이 있다는 거예요. 잘 판단해야 됩니다. 십구 절 보세요. 온몸이 마디마다 힘줄로 공급함을 받아 서로 연합하여 하나님의 자라나게 하심을 받게 하는 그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 자들이라. 야, 우리의 몸이 유기체란 말이에요. 교회도 유기체입니다. 그러면 가시 하나가 딱 손가락 끝에 찔리면 온몸이 아파하잖아요. 그게 유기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유기체의 머리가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라는 거예요. 유기체의 머리가 예수님이다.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다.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삼십 년, 사십 년 담임을 하는 목사님이 교회의 머리가 아니고 주인이 아니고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머리가 예수님이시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뜻에 맞도록 하면 바르고 예수님의 뜻에 맞지 않도록 하면 틀린 거다. 그래서 기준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한 구절 볼게요. 아주 중요한 구절. 거기에 연결되는 구절 중에 아주 중요한 구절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머리다는 거. 우리 어디에 나올까요? 그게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옵니다. 그죠? 요한복음 십오. 거기에 요한복음 십오 장은 내가 안 적어놨나요?
십오 장 오 절이요.
적어놨네요. 십오 장 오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뭐라고요?
가지라.
가지라. 그런데 그 뒤에 말이 아주 중요합니다. 거기는 프린터에 안 나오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래 포도나무니까 우리는 가지라. 가지가 낫가지고 탁 잘라버리면 원둥치 나무에서 잘려버리는 순간에 가지는 끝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포도나무의 비유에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는 다른 복음서에 안 나오고 유일하게 거기 한 군데만 딱 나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자, 반대로 보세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그 사람이 잘 산다, 직장이 좋다, 부자다, 그 사람이 뭐 집이 엄청나게 큰 거를 가지고 있다. 그건 아무것도 우리 예수님에게는 중요한 거 아니에요. 자, 그 사람이 예수님에게 붙어 있느냐 붙어 있지 않느냐로 모든 게 결정돼 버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예수님께 붙어 있습니까? 예, 그러면 성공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아무리 환경이 좋고 건강하고 아무리 대단한 지위와 자기가 직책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에게 붙어 있지 않으면 헌일이에요. 예수님에게 붙어 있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골로새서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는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의 일반 원리에서 죽었거늘 어찌하여 너희가 세상에 사는 것 같이 법문에 복종하는, 곧 손대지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한 것으로서 이 모든 것은 써는 대로 부패하나니 어찌하여 사람의 계명과 가르침을 받느냐. 이 골로새 교회는요, 자꾸자꾸 사람들의 가르침을 따라가면서 나쁜 길로 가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은 사람들이 만들어가 가르치는 그런 어떤 법문이 우리가 지킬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쳤던 것, 딱 말씀의 원리를 정확하게 붙잡아라. 그대로 순종해라. 그래서 우리가 생활하다가 어떤 문제가 오면요, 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지 확인을 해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그대로라면 조금 더 두려워해야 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야, 이제 그 미국에서 온 몰스탄 대, 대사 그 사람이 미국에 이민 가가지고 다섯 살 때 어머니한테 물어봤대. 어머니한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가지고 물어봤대. 어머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대해서 이런 거 이런 거를 내가 잘 모르는데 엄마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러니까 엄마가 딱 그걸 설명을 해주더래. 그리고 자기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와, 똑똑하죠, 그죠? 다섯 살 때. 그거를 성경을 물어봐가지고 모르는 거를 물었는데 어머니가 대답을 잘 해줬는가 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는다. 하나님은 전 인류를 사랑한 거요. 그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외 없이 사랑하신 거예요. 그 일반 은총이고 하나님이 모든 자를 다 사랑하시는 거예요. 차별함이 없어요, 하나님. 그런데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조건이에요. 그 다음부터 앞에 거는 조건이 없는 무조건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한 거예요. 그런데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그거를 믿어야 구원이라. 구원은 조건을 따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은 무조건으로 사랑한 건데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는다 하는 것은 조건을 따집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무조건적 조건적 사랑이라고 합니다. 조건이라는 단어가 두 번 더 가요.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모든 인류를 사랑한 것은 맞는데 구원을 받는 데는 조건을 따진다. 왜? 예수 안 믿으면 구원이 없기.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너무나 놀랍죠, 그죠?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초월해버리는 능력. 자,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 그것은 사이비 종교나 겸양이나 금욕, 육적인 금욕에 있는 금욕에서 과연 지혜롭게 보이나. 이런 이제 앞에서 막 유대인들을 꾀기 위해서 이 그노시스주의자들 이런 말 저런 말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볼 때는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는 그게 틀렸다. 그와 관련된 구절을 보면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땅의 사람들의 말을 많이 들으면요, 아, 그게 맞나? 아, 그렇는가? 나도 그렇게 믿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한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믿음으로 가면 전혀 다른 결론이 나옵니다. 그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에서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쫙 나오죠. 그죠? 그런데 이게 엄청 원어로 보면 재밌습니다. 그죠? 세 단어를 딱 묶어가지고 컴마라고 말합니다. 컴마, 컴마, 컴마만 있어요. 사랑과 희락과 자비와 양선과 과자가 없다니까. 영어로 말하면 and가 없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나무는 한 나무인데 한 나무에서 사랑이라는 열매가 있고, 열매가 희락이라는 열매가 있고 화평이라는 열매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 아홉 가지의 열매를 다 가지고 있다. 나무는 한 나무로 뿌리에서 자양분이 올라오는데 열매는 사랑이라는 열매가 있고 화평이라는 열매가 있고 자비와 양선과 충성, 맨 마지막에 열매가 뭐예요? 절제예요. 그럼 아무리 사랑을 해도 절제가 안 돼 있는 사랑은 그 사람을 망치고 결국은 죽게 만들어요. 그걸 봐요. 이재명이 조카라는 애가 막 자기 애인 사랑한다고 했는데 그 여자가 자기 사랑을 안 받아준다고 그 집에 들어가서요, 그 여자의 자녀를 다 가지고 그 애인하고 그 갓 집에 있던 엄마하고 다 죽여버리고, 앞에서 만났던 아버지가 막 만, 만나가 도망을 쳤는데 위에서 오 층인 데서 뛰어내려가지고 그래가 안 죽으려고 뛰어내려버리고 아버지는 안 죽고 이제 막 치명적인 장애를 얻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나머지의 가족들은 다 죽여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또 이재명이 변호를 했다 하잖아 봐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또 거짓말로 아, 뭐 상당한 정신적인 질병이 있어 그랬다라는 식으로 변호를 했다는 거예요. 자, 지금 왜 그 이야기를 합니까? 사랑을 아무리 해도 절제되지 않는 사랑은요, 엄청난 흉기가 돼서 사람을 죽이는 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성령의 열매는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 아홉 개의 열매 중에서 왜 사랑부터 먼저 나오냐면 사랑이 헬라어에서는 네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필리아라는 친구의 사랑, 우정이 있고, 스톨게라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사랑이 있고, 에로스, 남을 이용해가지고 내 배를 채우는 이기적인 사랑이 있고, 마지막에 아가페의 사랑이 있는데, 여기에서 성령의 열매에 말하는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고 구원을 얻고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부활의 능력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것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이십삼 절에 나오는 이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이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결과가 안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믿음 없는 거예요. 구원 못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 열매가 아가페의 사랑이라는 전적인 희생이라는 사랑이 전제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를 할 때에 시간도 투자하고 물질도 투자하고 내 정성을 투자하지 않으면 전도가 안 돼요. 왜? 아가페의 사랑이 없으면 절대로 안 돼요. 그래, 아가페의 사랑이 있을 때 사랑과 희락이 있고 화평이 있고 모든 것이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는데 모든 그 앞에 있는 아, 여덟 가지를 마지막 결론을 지어서 아름답게 만들어준 열매가 드러, 드러나려면 절제를 하지 못하면 안 돼요. 우리가 먹는 밥이 아무리 좋아도 밥을 절제하지 못하면 살이 쪄가지고요 엄청난 문제가 와버려요. 혈압, 당뇨, 고지혈증 온갖 것들이 조절을 하지 못함으로써 오는 거예요. 사실은 절제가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가페의 사랑으로 시작되어서 절제로 완성되는 것이 성령의 열매의 결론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전달해요. 근데 놀라운 거는 거기에 and라는 과, 과가 없어요. 한 나무에 아홉 종류의 열매가 맺혀지는데 사랑으로 출발해서 절제로 완성되는 것이 성령의 열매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돌아간 사건은 단순하게 우리의 죄 문제만 해결한 게 아니고 여러 가지로 인간이 만들어 놓던 올가미들, 이 법 조문의 모든 문서들을 한 번만에 싹 다 모아가지고 십자가에 못 대못을 박아버렸다. 이 말은 뭐냐면요, 십자가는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 어떤 문제, 개인, 가족, 우리 민족의 문제, 세계의 문제, 우주의 문제를 한 번만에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버렸다. 아멘입니까? 십자가는 우주를 치유하는 위대한 능력이 있다. 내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십자가 앞에 가지고 와서 해결되지 않을 문제가 아무것도 없다. 예수를 믿다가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교회를 다니다가 자살해 죽었다. 그 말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를 진짜로 안 믿었다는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진짜로 믿었다면 그가 자살해 죽겠다고 생각하는 엄청난 문제도 이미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다 해결했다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내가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나는 다 이루었다 하는 완료행의 그 완료를 믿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우리에게 일어날지라도 십자가 앞에 가서 해결되지 못할 문제는 하나도 없다. 십자가 앞에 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 아멘. 우리 자식의 문제도, 경제의 문제도, 고부 갈등의 문제도, 어떤 문제도, 이 대한민국의 지금 모든 잘못된 문제도, 부정선거의 문제도 결국은 누가 밝히느냐? 십자가에 매달려서 돌아가신 그 주님이 부활의 주님으로 역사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해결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문제를 안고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 앞에 오늘도 가지고 나가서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를 안고 주 앞에 나아가는 축복의 하루가 되고 남은 생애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